안녕하세요. 계획대로라면 다가오는 삼월에 신부가 되었어야 할 삼십 대 여성입니다. 그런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파혼에 대한 후회 때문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디에라도 털어놓아야 홀가분하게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헤어진 지 반년이나 되었으니 얘랑이란 호칭은 물론이고 남자친구라는 호칭도 적절하지 않지만 그래도 달리 부를 만한 것이 없어서 남자친구라고 할게요. 남자친구와는 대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습니다. 그냥 친구처럼 오랜 시간을 지내다 본격적으로 사귀게 된 건 저희 둘 나이 서른셋이었어요. 당시 저는 제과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남자친구는 제약회사에 근무 중이었지요. 사는 곳도 가까워서 자주 만나서 고민 상담도 하고 사실 말이 잘 통해서 함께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랐거든요. 그러다 서로가 서로에게 꽤나 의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사귄 지 일 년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말하길 부모님께서 남자친구랑 저랑 교제하는 사실을 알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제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는데 저희 부모님은 둘이서 건전하게 즐겁게 만나라고만 하셨을 뿐 가타부타 별 말씀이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이 알게 되셨다는 걸 꽤나 신경 쓰는 눈치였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이 나랑 사귀는 걸 안 좋아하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그런 게 아니라며 하는 말이 자기 집은 저희 집 같지 않답니다. 어머님이 특히나 엄하신 분이라서 결혼할 거 아니면 뭐하러 시간 낭비를 하냐고 많이 언짢아 하셨다대요. 좀 황당했지요. 물론 저희 둘 다 홍기가 꽉 찬 삼십 대였으니 아들이 빨리 장가가서 자리를 잡았으면 하는 어머님의 마음을 아예 이해 못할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결혼할 거 아니면 만나지 말라니. 서른도 넘은 아들을 당신 손에 넣고 이래라 저래라 하려 하시는 것 같아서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고민이랍시고 저한테 전하는 남자친구도 좀 당혹스럽대요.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남자친구가 전할 말 전하지 말아야 할 말을 분간도 못하는 인간이라곤 생각지 못했어요. 아무튼 그 일을 계기로 남자친구가 먼저 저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왔습니다. 어머님 말씀도 틀린 건 아니지 않냐며 어차피 남자친구나 저나 비혼주의자도 아니니 이참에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자 했지요. 그리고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남자친구와 저 두 사람 사이에 큰 문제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며칠 생각해본 끝에 결혼하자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어 조금씩 이런저런 계획을 세워나가기 시작했네요. 그런데 그 이후로 한 두 달쯤 지났을 거예요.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했는데 그건 바로 제가 회사에서 근무하던 부서가 다른 부서랑 통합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말이 좋아 통합이지 저희 부서는 폐지된 거고 저는 졸지에 영업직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워낙 내향적인 성격에 낯도 많이 가리다 보니 영업을 해야 한다는 사실에 눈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직장 다닌 지 칠 년 차였으니 언젠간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서가 몇 년째 실적도 부실하고 그렇다 보니 회사에서도 눈엣가시처럼 여긴다는 건 타부서는 물론이고 동종업계 사람들이라면 공공연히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설마 예고도 없이 갑자기 이렇게 부서를 폐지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부서 사람들도 남일 같지 않다며 크게 충격을 받았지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저는 몇 년 전부터 취미 겸 혹시나 회사에서 나오게 되면 창업이라도 해야 한다는 요량으로 제법 진지하게 제과 기술을 익히고 있었습니다. 대학교 전공으로 원래는 외식조리학과를 다녔고 그러다 기회가 닿아 지금의 회사로 취업을 했거든요. 제가 전공한 바와는 전혀 다르기도 했고 워낙 관심이 없던 분야라서 그런지 회사 일은 저에게 늘 스트레스였어요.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빵을 굽고 디저트를 만들면 어느샌가 제 마음이 진정이 되는 걸 알 수 있었지요. 그래서 자의로든 타의로든 회사를 나오게 되면 꼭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다짐했고 그래서 제과 기술을 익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카페라도 열어야 하나 생각하니 역시나 자본이 문제였습니다. 영업직으로 일하는 건 하루하루가 고역이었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회사를 때려칠 수도 없었으니 회사는 회사대로 나가면서 조금씩 어떻게 사업을 할지 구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남자친구와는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으니 당연히 남자친구에게도 알렸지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남자친구가 이런 이야기까지 어머님과 주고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사업 관련해서 당신과 얘기 좀 하자며 연락을 해오셨을 땐 적잖이 당황스러웠네요. 어머님께서 전화를 걸어오셨고 단도직입적으로 만나자 하시는데 싫다 소리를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당황스러워서 얼떨결에 일단은 어머님이 하자는 대로 알겠다 했거든요. 하지만 전화를 끊고 바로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어떻게 어머님이 내 연락처를 알게 되신 건지 그거야 당연히 남자친구가 알려드렸겠지만요. 제 말은 왜 알려드렸는지가 궁금했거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어머님이 비상연락망의 개념으로 알고 있겠다 하셨대요. 그래서 자기도 설마 저한테 직접 연락을 하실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언짢았던 건 사실입니다. 비상연락망이건 뭐건 간에 적어도 나한테 귀띔은 해줄 수 있던 거 아니냐니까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순순히 사과를 하대요. 그래서 더는 따져 묻지 않았고 일단은 어머님과 만나기로 했으니 남자친구도 같이 나가자 했어요.
그렇게 어머님과 세식 카페에서 첫 대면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자친구더러 당신 옆에 앉으라고 하시더군요. 자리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진 않았어요. 이윽고 커피가 나오자 어머님이 먼저 저에게 한마디 하시대요. 당신 아들과 사귀면서 어떻게 당신한테 연락 한 번을 안 하냐고요. 잘 보이고 싶고 그런 게 없었나 보다며 비꼬시며 당신은 싹싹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 좋다나요. 뭐라고 대꾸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죄송하다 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사실 제가 죄송할 일은 아니었는데 그때는 어머님 기가 워낙 세니 저도 모르게 주눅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도 어머님더러 걱정 말라며 제가 앞으로 잘할 거라고 그러는데 왠지 설명할 수 없는 불쾌한 기분이 들대요. 이후로도 어머님께선 비슷한 어투로 잔소리를 좀 더 하셨습니다. 저는 그냥 말없이 내내하며 듣고만 있었고요. 그러다 어느 정도 어머님도 할 만큼 했다 싶으셨는지 저를 만나자 하신 본론을 꺼내셨습니다. 남자친구가 정확히 뭐라고 이야기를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남자친구랑 동업을 하고 싶어 하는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사업자금을 어머님이 대주시겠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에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사실 자본만 해결이 되면 저는 제 실력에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카페를 운영해 나갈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돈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 직장 생활하면서 돈을 모으긴 했으니까요. 다만 사업을 하려면 몇천 가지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돈은 제가 시집 갈 때 필요한 돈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솔직히 대출을 받아야 하나 어째야 하나 이래저래 걱정 근심이 많았는데 갑자기 남자친구 어머님이 한 번에 해결해 주시겠다 하니 까놓고 말해서 대박이란 생각과 동시에 이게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님께 일단 감사하지만 생각 좀 해보겠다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어차피 결혼할 사이니 같이 사업을 하는 게 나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긴 하대요. 하지만 동시에 계속해서 찜찜한 마음이 사라지질 않더라고요. 어머님 성격도 보통이 아니신데 제가 그 도움까지 받으면 사업하는 내내 어머님한테 이리저리 끌려다닐 게 안 봐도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이튿날 남자친구에게 호의는 감사하지만 거절한다고 전해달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뭐가 문제냐며 그러지 말고 같이 하자고 절 조르더라고요. 저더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면서 계속 거듭해서 저를 설득했어요. 그리고 결국 남자친구의 성화에 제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어머님의 도움을 받아 같이 가게를 열자고 이야기가 됐지요.
하지만 이후로 제가 우려했던 상황이 조금씩 벌어졌습니다. 가게 자리를 보러 다니려 하니 어머님은 무조건 당신이 같이 다니겠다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긴 게 맹추 같고 말투가 어리숙해서 남들한테 눈탱이를 맞을지도 모른다고요. 면전에 말을 그렇게 하는데 누가 기분이 좋겠어요. 저도 그때는 빈정이 상해서 맹추같이 생겼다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 받아쳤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어머님 아들더러 멸치 같다고 하면 좋겠냐고요. 그리고 이 일로 초반부터 저랑 어머님 당연히 틀어졌어요. 남자친구가 어머님하고 무슨 일이 있었냐며 어머님께서 남자친구더러 저하고 사업하지 말라고 돈 대주기 싫다고 하셨답니다. 저도 그 돈 필요 없다고 어머님이 나더러 맹추같이 생겼단다고 들었던 말 그대로 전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 하는 말이 그건 그냥 하는 소리래요. 자기 어머니가 원래 순해 보이는 사람한텐 항상 맹추같이 생겼다고 한다나요? 그게 변명이냐고 남자친구랑도 대판 싸웠네요. 그리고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 어머님이 먼저 당신은 별뜻 없이 한 소린데 제가 그렇게 기분 나쁘게 들을지 몰랐다며 그런데 저도 어른이 한마디 한 게 기분 나쁘다고 그렇게 받아치고 그러면 못 쓴다는 사과같지 않은 문자를 보내셨대요. 그리고 그땐 저도 회사 일부터 시작해서 남자친구와의 다툼으로 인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정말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렇게 문자를 보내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라고 제 스스로 세뇌를 시켰어요. 그리고는 얼렁뚱땅 남자친구와도 화해를 하고 다시 사업 준비도 진행해 나갔네요. 사업은 저와 남자친구가 하지만 어머님 입장에서는 어쨌든 큰돈이 나가는 일이니 결국 자리를 보기 위해 같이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의 막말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더라고요. 어머님 말씀으로는 이렇게 말을 해야 싸고 좋은 매물을 보여준다면서 부동산에 매물을 보러 들어갔다 하면 무조건 저를 가리키면서 쥐뿔도 없으면서 사업을 한다고 까불어서 걱정이라고 그러니 좀 사정 좀 봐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막말로 쥐뿔이 있는지 없는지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그저 제가 어머님의 도움을 받아 사업을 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저를 깔보시는 게 너무 화가 나대요. 결국 그렇게 한 삼 주 가까이 같이 자리 보러 다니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말씀 좀 그렇게 하지 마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또 저더러 예민하다 어떻다. 듣다 보니 정말 치사하단 생각이 너무 들대요. 결국 사업을 안 하면 안 했지 어머님 돈으론 안 하겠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런데 딱 그 결정을 전달하려던 날 어머님이 자리를 계약했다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 저와는 상의도 없이 어머님 마음에 드는 곳을 고르셨더군요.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대로 그래도 자기 어머니가 보는 눈이 있으시다고 믿고 따라가라는데 그 소리도 어찌나 듣기가 싫던지요. 너무 실망스러웠지요.
그러다 결국 어머님과 한바탕 목소리 높여 싸우게 되었습니다. 파혼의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했고요. 가게 인테리어를 진행하면서 어머님께서는 더더욱 제 의견을 무시하기 일쑤였어요. 일단 인테리어도 당신이 아는 곳이 있다 하셨는데 알고 보니 어머님 애인이 하는 곳이대요. 어머님 아버님이 별거 중이라고만 들었지 이혼을 하셨다거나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애인이라니 제가 보수적이라 그런지 좀 거북하고 불편하대요. 게다가 어머님이 애인은 당신이 무슨 남자친구의 아버님이라도 되는 것처럼 저한테 야, 너 하면서 반말을 하기 일쑤였어요. 가령 제가 여기에는 이 조명을 달아달라 하면 네가 이 일을 해봤냐? 내가 전문가다. 알아서 잘해주는데 왜 까부냐? 그냥 있으라는 식이었달까요. 하지만 남자친구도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도 별소리를 안 하니 제가 달리할 수 있는 액션도 없었고 그 무렵에는 그래 될 대로 되라 싶었습니다. 솔직히 나쁜 생각도 했어요. 이러다 장사 못하게 되면 내 손해냐, 알게 뭐냐 그런 식으로요. 그러다 하루는 어머님께서 저를 따로 불러내시더니 대뜸 저더러 당신 애인한테 왜 맘먹냐입니다. 어떻게 당신 애인한테 손가락으로 여기저기 하면서 말을 하느냐고요. 아니 천장이라던가 구석이라던가 어딘지 알려드려야 돼서 손가락으로 가르친 건데 그게 문제가 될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머님 말씀으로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말로 표현을 하면 되지 옆에 바짝 붙어서는 손가락으로 그러는 게 말이 되냐는데 그러면서 마치 제가 어머님 애인한테 꼬리를 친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예비 며느리를 상대로 그런 더러운 생각을 할 수 있는 건지 엄청난 모욕감을 느꼈지요. 그리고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더러 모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정말 그런가 보다고 해버렸어요. 그리고는 어머님 아들하고 사업 안 해도 그만이라고 안 하겠다고 소리를 질렀네요. 처음부터 제가 하고 싶다고 조른 사업도 아닌데 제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어머님도 상식적으로 행동하시라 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그러고도 자기 아들이랑 결혼할 생각이냐고 어림도 없대요. 그래서 저야말로 어머님 아들, 어머님 때문에 조도 안 갖는다고 했어요. 화가 나서 그런 건지 얼굴이 있는 대로 빨개진 어머님이 자기야 나와보라며 인테리어 사장님을 불러대시대요. 사장님이야 어머님 애인이니까 당연히 쫓아나와서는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젊은 사람이 왜 어른한테 그러냐고 대뜸 제 탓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열받아서 제삼자는 좀 빠지라고 했습니다. 아버님도 아니고 가서 하던 인테리어나 잘 아시라고요.
어머님이 제 뒤통수에다 대고 욕을 막 하시는데 오히려 기분은 후련했어요. 동시에 남자친구랑 완전히 끝났다 생각하니까 아쉬운 마음보다는 이제 이런 거지 같은 일을 안 겪어도 된다는 생각에 홀가분했다고 할까요? 그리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데 남자친구한테 미친 듯이 전화가 걸려오대요. 처음에 한 대여섯 통은 그냥 무시했는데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뭔가 궁금하기도 해서 결국엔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대뜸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 사업이고 결혼이고 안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울며불며 따지더라고요. 그래서 니네 엄마한테 물어보라 했습니다. 내가 뭐가 아쉬워선 니네 엄마 그 지랄 같은 성질 다 맞추고 하다못해 니네 엄마 애인인지 뭔지한테까지 비위를 맞춰야 하냐고, 거기다 니네 엄마가 내가 네 새아빤지 네 엄마 애인인지한테 꼬리를 친다는 개소리까지 들었다고, 명예훼손으로 고소 안 하는 걸 다행인 줄 알라고 정말이지 따다다다 쏘아댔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이대로 못 끝낸답니다. 두고 보라나요? 솔직히 두고 보라는 사람 무서울 거 없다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정말로 남자친구와 헤어졌다는 사실이 슬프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두고 보라는 남자친구의 마지막 말 덕분에 금방 마음 정리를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처음 한 달은 마음이 복잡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두고 보자던 남자친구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저에게 미안하다고 연락을 해옵니다. 저만 돌아와 준다면 어머님하고는 연을 끊고 살 거라나요. 연을 끊던 연을 날리던 전 아무런 관심이 없고요. 함께한 시간을 생각하면 억울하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식장 들어가기 전에 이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와서 다행이다 싶어요. 저는 일단 영업일이건 뭐건 간에 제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내년쯤 제 힘으로 사업을 시작할 거예요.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한번 인사드리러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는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